울산시가 성희롱 의혹과 관련해 시청 소속 고위 공무원 A씨를 직위 해제했습니다. 얼마 전 북구청과 울주군 고위공직자도 이 구설에 올랐는데 지난해 미투 운동 이후 공직사회의 성추문을 바로 잡아야 한다는 내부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울산시는 성희롱 의혹과 관련해 시청 소속 고위공무원 A씨를 직위해제했습니다. 울산시는 사실관계가 일정 부분 확인됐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직위 해제된 A씨는 징계 여부가 결정되기 전까지 출근하지 못하고 집에서 대기를 해야 합니다. 울산시는 조만간 인사위원회를 열어 징계 수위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건은 지난해 말 여성가족부 성희롱 성폭력 신고센터에 관련 신고가 들어가 여성가족부가 조사를 진행해 왔습니다. 접수된 신고는 2년 전 A씨의 여직원 성희롱 문제가 부각됐지만 시에서 별다른 징계를 하지 않았고 A씨가 기초자치단체로 전출됐다가 최근 시청 고위직으로 복귀했다는 내용으로 전해졌습니다. 북구청의 고위공무원 B씨도 여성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는 주장이 나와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북구청은 B씨의 성희롱 고충심의위원회 위원장 자격을 박탈했습니다. B씨는 구 내부 규칙에 의해 당연직으로 성희롱 고충심의위원장을 겸하고 있었습니다.
북구청이 방만히 하였던 피해자 보호를 시작해서 이 사건을 갖다가 원만히 조사하고 처리할 수 있는 과정이 누락됐기 때문에 그게 공정하고 신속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고.
울주군의 고위직 공무원 C씨는 지난 3월 직원 100여 명에게 성희롱은 피해자 탓이라는 내용의 메일을 보내 물의를 빚었습니다. 메일을 받은 직원들이 언론사 등에 적극적으로 제보해서 이 문제가 불거지자 C씨는 결국 공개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